안녕하세요. 오늘은 팥죽 할멈과 호랑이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 옛날 깊고 깊은 산골에 팥죽 할멈이 살았어. 만나 팥죽을 팔팔 잘도 끓여서 팥죽 할멈이야. 산밭에 아지랑이 아롱아롱 피어오르는 어느 봄이 날이 있었어. 팥죽 할머니 팥밭에서 귀를 매는데 아 글쎄 집채만 한 호랑이가 어슬렁 어슬렁 나타난 거야. 어후, 할멈을 꿀꺽 잡아먹어야겠다. 할멈이 얼른 말했어. 호랑아 호랑아, 나 죽는 건 괜찮지만 나 죽으면 이 맛있는 팥은 누가 거두겠니? 눈 내린 겨울날 너도 먹을 것 없는데 만날 팥죽이나 실컷 먹고 나서 꿀꺽 나를 잡아먹으렴. 아하, 그게 좋겠구나. 어후. 호랑이는 숲속으로 사라졌어. 쨍쨍 여름이 지나고 달빛 휘영성 한가위도 지나고 발판 눈이 내려 산도 들도 새하얗게 덮인 동짓 날이 있었어. 팥죽 할멈은 커다란 가마솥에 팥죽을 팔팔팔 끓이면서 꺼이꺼이 울었어. 그때 알밤 하나가 폴짝폴짝 통통 찾아왔어. 할멈, 할멈, 팥죽 할멈, 뭔 땜, 땀, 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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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땜에 우는 거유? 이 팥죽 먹고 나면 호랑이가 꿀꺽 잡아먹는다니. 에구 에구 어찌할꼬. 맛난 팥죽 나 한 그릇 주면 못 잡아 먹게 해주지. 할머니 척척척 팥죽 한 그릇을 퍼주자 알밤은 후루룩 다 먹고는 아구니 속에 쏙 숨었어. 그 다음 날엔 자라 한 마리가 엉금엉금 척척 기어왔어. 할멈 할멈, 팥죽 할멈, 뭔 때문에 우는 거유? 이 팥죽 먹고 나면 호랑이가 꿀꺽 잡아먹는다니. 에구 에구 어찌할꼬. 만나 팥죽 나 한 그릇 주면 못 잡아먹게.
못 잡아먹게 해주지. 할멈이 척척착 팥죽 한 그릇 퍼주자 자라는 후루룩 다 먹고 물동이에 풍덩 숨었어. 그 다음 날에 물찌똥이 질퍽질퍽 탁탁 들어왔어. 할멈, 할멈, 팥죽 할멈, 뭔 때문에 우는 거유? 이 팥죽 하나 먹고 나면 호랑이가 꿀꺽 잡아먹는다니. 에이구 에이구 어찌할꼬. 맛난 팥죽을 한 그릇 주면 못 잡아먹게 해주지. 할머니 척척착 팥죽 한 그릇 주자 물찌똥 후루룩 다 먹고 부엌의 바닥에 벌렁 드러누웠어. 그 다음 날에 뾰족뾰족 송곳이 깡충깡충 뛰어왔어. 할멈, 할멈, 팥죽 할멈, 뭔 때문에 우는 거유? 이 팥죽 먹고 나면 호랑이가 꿀꺽 잡아먹는다니. 에이구 에이구 어찌할꼬. 맛난 팥죽 나 한 그릇 주면 못 잡아먹게 해주지. 할머니 이 척척착 팥죽 한 그릇 퍼주자 송곳은 후루룩 다 먹고 물찌똥 뒤에 슬쩍 숨었어. 그 다음은 엔 돌철구가 덜렁덜렁 쿵쿵 걸어왔어. 할멈, 할멈, 팥죽 할멈, 뭔 때문에 우는 거유? 이 할멈 먹고 나면은 호랑이가 꿀꺽 잡아먹는다니. 에이구 에이구 어찌할꼬. 맛난 팥죽 나 한 그릇 주면 못 잡아먹게 해주지. 할멈이 착착착 팥죽 한 그릇을 퍼주자 돌철구는 후루룩 다 먹고 부엌문 위로 척척 올라갔어. 어라, 이번엔 망성이 대구대구 척척 굴러왔어. 할멈, 할멈, 팥죽 할멈, 뭔 때문에 우는 거유? 이 팥죽 먹고 나면은 호랑이가 꿀꺽 잡아먹는다니. 에이구 에이구 어찌할꼬. 맛난 팥죽 나 한 그릇 주면 못 잡아먹게 해주지. 할멈이 척척착 팥죽 한 그릇을 퍼주자 망석은 후루루룩 다 먹고 부엌 안에 주르르륵 주르르륵 펼치고 누웠어.
그 다음엔 지게가 공중공중 껑충 올라왔어. 할멈, 할멈, 팥죽 할멈, 뭔 때문에 우는 거유? 이 팥죽 먹고 나면 호랑이가 꿀꺽 잡아먹는다니 에이구 에이구 어찌할꼬. 맛난 팥죽 나 한 그릇 주면 못 잡아먹게 해주지. 할멈이 척척척 팥죽 한 그릇을 퍼주니 지게는 후루룩 다 먹고 마당 감나무 옆에 착 숨었어. 자, 다음엔 누가 올까? 이뿔싸, 저게 누구야? 드디어 짓새만 한 호랑이가 저벅저벅 저벅 쿵쿵 찾아왔네. 팥죽도 먹고 할멈도 잡아먹으러 왔다. 호랑이야, 호랑아, 호랑아, 날씨가 너무 차니 아궁이에서 몸부터 녹이렴. 맞아, 맞아, 입이 얼어 먹지도 못하겠다. 호랑이가 어슬렁어슬렁 부엌으로 들어가는데 아궁이 불 앞에 쪼그리고 앉아 있던거든. 그때 아궁이 재 속에 쏙 숨어 있던 알밤이 껍질을 퍽 터뜨리며 올라왔어. 호랑이 눈에 박치기를 먹었어. 아이고 눈이야. 호랑이가 몰등이에 얼굴을 첨벙 박았었어. 그러자 자라가 코를 깍짝 깨물었어. 아이고 내 코! 깜짝 놀란 호랑이가 뒤로 물러서 나가 몰주똥에 쩔딱 미끄러져 벌러덩 넘어졌어. 그때 송곳이 발딱 이래서는 애기놈 하며 호랑이 구멍을 착 뚫어버렸어. 깜짝 놀란 호랑이가 펄쩍펄쩍 뛰고 뛰어 도망가려니까 돌철구가 딱딱 뚝딱 떨어졌어. 머리를 맞은 호랑이가 꽥 소리를 지르며 납작빡쳤어. 망성이 칙사게 호랑이를 졸졸졸 말아버리니까 지게가 호랑이를 물렁지웅 공충공충 깡충 달려왔어. 깊고 깊은 강물에 붕덩 던져버렸지. 깊고 깊은 산골에 사는 팥죽 할멈은 맛난 팥죽을 팔팔팔 잘도 끓여서 두루두루 나눠 주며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단다. 끝!